이게 엄청 기네.
첫날 아침에 먹었던 동파육이 너무 맛있어서 그것도 먹으러 왔어요. 저번에 아침에 왔을 때보다 줄이 더 길게 있네요.
9시 1분인데. 같은 자리인가? 여기가 제일 맛있어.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음.
비계도 안 느끼해.
저희는 방금 체크아웃하고 짐 맡기고 나왔습니다.
이거 원래 유럽에만 있는 거 아니야?
납작복숭아.
오빠 처음 먹어보지?
저희가 비행기가 새벽 3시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놀아야 돼서 호텔에다가 짐 맡기고 일단 나왔습니다. 제주도 직항은 새벽 비행기밖에 없어서 어쨌든 오늘 하루 꽉 채워서 밤 늦게까지 놀고 호텔 돌아와서 이제 캐리어 찾고 공항에 좀 일찍 가 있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단수이로 갑니다. 근교 쪽에 가서 한번 둘러보려고요.
근데 맛은 그냥 한국 복숭아랑 비슷한데? 딱복, 어제 먹은 게 물복. 막 엄청 달거나 엄청 특이하거나 그러지 않네?
네.
모양이 특이하지.
아, 엄청 많이 가는구나. 이게 안 좋아. 단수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지리대학교를 먼저 구경할까?
홍마오청이라는 곳에 먼저 갑니다. 여기가 그 대만의 유명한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의 촬영지라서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해요. 여기는 진짜 시먼딩이나 다른 곳에 비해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요. 그 홍마오청 가는 길에 있는 할머니 모찌 집에 왔습니다. 진짜 약간 인절미 비슷한 그런 거예요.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이게 인절미.
Thank you.
이게 인절미 스타일인 것 같고 기본.
오, 잘 돼 있네.
이렇게 덮어서.
이거를 나가?
해야 되나 봐. 잘하는데?
나 잘한다.
응.
강아지 발바닥.
<laughs> 왜? 이게 떡이 아닌데? 떡이 아니라 푸딩?
푸딩.
신기하다.
아니, 오빠 이 가루가 맛있어. 이게 얼마지? 120이면? 한 6,000원.
6,000원? 응.
괜찮네. 새로운 경험이다.
음.
누가 크래커의 맛을 알게 되었다.
<laughs>
맛있다. 어? 저기 왜 이렇게 줄 서 있지? 아, 저기 카스테라인가?
아, 그런가?
사람들이 다 사서 가더라, 카스테라.
음.
어? 아, 냄새가 대박이야.
어,
계란 냄새. 맛있다, 이거. 근데 되게 습하고 신기해.
습하고 신기하다.
되게 습해졌어. 이게 풀 때문인가? Thank you.
Thank you.
This way. 가보자고. 저기 강이 보인다.
음.
저기
저 위엔가 보다.
어디?
저 위에 빨간 건물.
아, 포토존? 저기서 다 하네.
아, 되게 뭔가 붉어서 내가 네덜란드 같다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가이드분이 홍마오청, 홍모 그게 빨간 머리인데 네덜란드가 빨간 머리가 많잖아. 그래서 왔다. 이름이 그거랬어.
아, 그래. 오빠 네덜란드 가봤어?
아니?
근데 네덜란드 갔다는 거는 뭐 그냥 영상이나 TV로 보고 네덜란드 갔다는 걸 말하는 거야?
아니 그냥 이 느낌이 이렇게 빨갛고 이런 게.
아, 이런데 카페트가 멋있다.
음,
멋진데 오빠? 그러니까 여기가 뭐 막 이런 데요.
오.
아, 여기 진짜 살았던 건가 봐. 저기 샤워실이고. 우와. 어머.
우와, 샤워실?
화장실 대박 넓다. 부자인데? 이건 뭐야, 오빠? 애기 변기인가?
그런가? 요강 같은 건가?
아, 요강. 화장실에서 오늘?
여기는 홍마오청이랑 연결되어 있는 진리대학교입니다. 옥스포드 칼리지.
공부를 안 하고 와서 모르겠어. 사람들 보니까 저렇게 가이드분이 항상 있어서 따라다니면서 들으래. 나 그리고
와. 谢谢.
이걸로 퍼서 먹으라고 아까 전에. 아니, 같이 씹어 먹는 거야.
고소하다.
받으면 여기 안 봤어, 이거?
아이스크림집 바로 밑에 직미미라는 샤오룽바오 집에 왔습니다. 어쨌든 대만에 왔으니 이런 것도 한번 먹어줘야 되니까. 아, 오케이. QR 오더래.
아, 오.
돼지고기 샤오룽바오랑 물고기 완자탕. 이렇게 두 개에서 160원. 저쪽에서 소스를 가져오래서. 아, 저쪽에 반찬은 돈 주고 사 먹는 거다.
이거 흑식초 같은데? 흑식초. 이건 고추기름인가?
고추. 섞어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진짜. 맛있어.
아무것도 안 찍어도 간이 잘 돼 있는데? 맛있다.
안에 생강이 좀 들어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약간 소고기 뭇국 같아.
면은 컵누들면.
응? 컵누들면? 난 컵누들면 참, 참 좋아해. 무. 엄청 부드러울 것 같아.
간장이랑 고추기름.
이건 뭐지? 너무 부드러워. 맛있다.
<laughs> 와, 겁나 커.
반을 갈라 먹어봐. 여기 그릇에. 대박. 아, 뭐 고기가 들어있네?
아, 안에 고기가 들어있네.
대박이다. 맛있어. <laughs>
이제 담수이를 다 구경하고 중산 쪽으로 다시 넘어가려고 합니다. 중산 쪽 가서 카페에서 좀 커피 좀 마시고 쉬고 하려고요.
누가 크래커.
오늘의 카페는 여기. 이름은 애프터 5입니다.
Americano, you want a medium roast or dark roast?
미디움.
Medium, okay. Pay later.
그래도 어제에 비하면 맛있다. 이제 스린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타이페이 야시장 중에 가장 큰 곳이래요.
와, 입구에 사람이 어머.
와,
와, 다르다, 오빠. 크긴 크다.
진짜.
여긴 뭐 하는 거야, 오빠?
와.
헐, 헐? 이거 잡아서.
<laughs>
뭐, 여기 먹어볼까, 그래? 우와, 줄 봐.
줄 엄청 서 있네.
여기가 유명한 철판구이래. 식당처럼 이렇게 구워주는 웨이팅이 좀 심한 곳.
와.
소세지도 하나 사 먹자.
오!
와, 다른 골목 쪽에서 나왔는데
근데 여기도 어디 입구가 있어.
이렇게 끝이 안 보여요.
근데 이쪽
와, 뭐 던지는 건가 봐.
한 번 물기 튀김 만두.
<laughs>
아, 맛있겠네.
와, 맛살?
뭐야?
송이버섯을 스테이크처럼 약간,
아! 이거 많이 먹더라. 헉, 줄 엄청 길어.
와,
헐, 대박. 이걸 갈아서 여기 올려서 고수랑 같이 싸먹는 맛.
우와. 저희 지금 후추빵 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후추빵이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이 안에 화덕에서 굽는 것 같아요. 냄새 짱이다. 와, 대박. Thank you.
잠시만.
오, 완전 따뜻해.
따뜻해?
어,
아, 두께가 이렇게 화덕에서 좀 거무스리하다.
어,
60이면은 2,000원? 아, 2,000원 넘네.
고기가 엄청 크게 있네. 다진 게 아니라. <laughs>
진짜 양념 맛이 맛있어. 오빠 먹어봐. 좀 뜨겁다.
맛있다.
맛있네.
별미다.
응. 이 밀가루가 무슨 느낌이지? 특이하잖아. 난? 난 느낌. 완전 커.
와, 뭐 닭발? 와, 샤오롱바오.
이것도 100. 와, 이거 양념 맛있겠다.
어,
얼마나 큰지 한번 꺼내서 보여줄게.
와,
우와, 진짜 크네.
<laughs> 뜨거워. 맛있다.
또 간이 엄청 잘 돼 있어. 그리고 살도 엄청 튼실튼실해.
저희 이제 숙소 쪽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시장에서 맛있는 거 먹고 왔는데 혜선이가 과일을 또 먹고 싶다 해서 이거 왁스애플 먹으러.
근데 우리 이거 먹었지 그냥. 하나 다 먹었어.
진짜 맛있다.
피망 식감의 사과.
아, 지렁이 있어.
어, 진짜?
아, 얘가 여기를 먹었어.
갑자기 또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대만 날씨.
3일 내내 비.
그러니까.
저희 마지막으로 이제 곱창국수로 유명한 아종면선에 가고 있습니다. 시먼딩 메인 거리 쪽에 왔어요.
와, 여기 줄 봐. 오늘 또 비가
Small은 65입니다. Wow. Thank you.
원래 이렇게 길바닥에서 먹는 거야. 이 곱창이랑 버섯? 비주얼이 약간.
맛있어?
국물 먼저 먹어. 곱창을 먼저 먹어봐.
저희는 이제 캐리어를 찾고 호텔을 나가서 공항으로 이제 출발하려고요.
보고 싶다, 우리. 우리야.
3시 비행기인데 지금 9시 반 정도긴 하지만 미리 가 있으려고 합니다. 공항 도착. <laughs> 난 원래 아니.
거기 아니었구나.